이번에 아파서 병원에 가게 되면서 여러 가지 새로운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어요. 읍내에 있는 통증의학과 병원인데도 사람들이 넘쳐났어요. 직원들만 무려 이십여 명이 넘는 것 같아 보였어요. 영상촬영실, 물리치료실, 도수치료실은 물론 신경주사와 근육이완주사를 맞는 방이 분리되어 있을 정도였어요. 아니, 큰 도시도 아닌 읍인데도 이렇게 아픈 사람이 많다는데 적지 않게 충격을 받았어요. 성령께서 말세가 다가올수록 귀신들이 더욱 날뛴다는 게 실감이 났어요. 귀신들이 주로 사람을 공격하는 방식이 육체를 통해 고질병과 불치병, 정신질환에 걸리게 하여 고통을 받게 하고 영혼을 사냥해서 각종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지옥을 경험하게 하고 가정을 파괴하고 삶을 불행에 빠뜨려서 생명과 영혼을 사냥하여 불과 유황이 타는 영원한 지옥에 던져 넣게 하는 몸서리치도록 무서운 놈들이에요. 그러나 세상 사람은 물론 성경이 진리라고 믿는 크리스천들도 이놈들의 정체나 공격 계략에 대해 무지하며 평생 속아서 고통당하며 살다가 지옥에 던져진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얼마나 허망하고 두려운 일이겠어요? 특히 몸에 잠복하여 들어가서 정신질환과 고질병, 불치병을 앓게 하며 장애자가 되게 한다는 것에 의구심을 갖는 이들이 적지 않을 거예요. 물론 모든 질병이 귀신들의 직접적인 공격이라고는 볼 수 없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질병과 성인병에 시달리다가 사망에 이르게 되어 있어요. 성경은 사망이 죄로부터 들어왔고 귀신들이 죄에 덫을 놓고 죄를 부추겨서 죄인이 되게 만들어 육체와 영혼, 가정과 삶을 파괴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어요. 그러므로 고질병과 불치병, 정신질환은 귀신들이 직접적이거나 간접적인 공격으로 생겨난다는 데 이견이 없을 거예요. 그러나 이를 증명하려면 기도로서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치유하면서 이를 증명해야 하겠지요. 그동안 영성학교에서는 성령의 명령과 기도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면서 수많은 고질병과 불치병, 정신질환을 치유하고 불행한 가정과 삶을 회복시키는 사역을 하고 있어요. 이 사역이 얼마나 소중하며 가치 있는 사역인가요? 귀신에 사로잡혀 불행과 고통에 빠져있는 영혼들을 구해내어 행복하게 살게 하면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하는 경이로운 사역이에요. 그러므로 울 식구들은 영성학교 사역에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뜨겁게 참여해 주시기 바래요. 저도 이번에 아픈 경험을 계기로 혼신을 다해 기도하여 지금까지 받은 성령의 능력보다 더 큰 능력을 받아 이 암울한 시대의 한 영혼이라도 구해내는 데 인생을 갈아넣겠습니다.